자, 사랑하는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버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오늘 특별해요. 근데 천비님은 모르고 있겠죠?
뭔데요?
오늘은 저희가 둘 중 한 명은 전설만 사용하고 한 명은 환상 포켓몬만 사용하는 겁니다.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일반 포켓몬이 나오면 잡지도 못해요. 전설이 나오면 전설만 사용해야 되고 환상이 나오면 환상만 사용해야 돼요. 알겠죠?
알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눌러주시는 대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뽑아볼까요?
입니다.
먼저 뽑으시죠.
먼저요?
네.
자, 갑니다.
어, 어, 뭐지?
어, 아, 안 알려줌.
뭐 나왔지? 저, 저 뽑습니다. 저 뭐 나왔지? 한번 확인할게요. 어, 전설 포켓몬만 사용.
오,
나쁘지 않은데?
저도 괜찮은 거 나왔어요.
아, 또 제라오라 가져가시고 싶어서 그러는구나.
아,
오케이. 자, 그 여기 이제 저희가 첫 번째 스타팅 포켓몬을 하나 드릴 거예요.
네.
거기 가서 뽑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저도 뽑을게요. 하나, 둘, 셋.
네.
자, 제가 스타팅으로 가져갈 전설 포켓몬은, 오! 레시라무 잘 나왔다.
저는, 저는, 제라와!
와, 뭐야? 아이, 뭐 나쁘지 않게 나왔는데?
오,
자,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저희 한번 뽑아보도록 할까요?
Let's get it.
자, 아! 레지락.
응?
아, 심보로? 아, 전설 나와야 되는데. 아!
아, 환상나, 에?
어? 아, 이거 전설이거든요.
전설?
아, 절각참.
어? 이거 좋은 것만 나와. 어?
어?
크레세리아?
어, 이거 환상 아닌가?
어, 크레세리아 환상이 아닙니다.
아, 종이신도. 아, 아, 그럼 오늘 울비는 못 잡네.
오. 아, 아쉽구만.
아, 이거 내가 잡아야 되는데.
<laughs> 엘레이드.
엘레이드. 아!
아, 아쉽구만.
와, <laughs> 뭐지? 아, 자리를 바꿔야 되나? 아, 레쿠자.
오.
그렇지.
아, 이거.
이거는 잡아야죠, 레쿠자는. 환상이 근데 생각, 어! 세레비다.
세레비.
드릴게요. 잡을래요?
아니요. 자, 괜찮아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갑니다. 아, 뭐야.
제르네아스. 아, 잘 안 나오네. 어? 레지기가스.
레지기가스. 아, 아쉽구만요.
혹시 모르니까 옆에를 좀 제거해놔줘야겠다.
나도 가야지.
이 또 너무 큰 게 나와서 안 잡힐 수 있거든요. 자, 부실게요. 호잇! 아, 마샤도.
호잇? 어? 마샤도?
야, 이거 환상 나쁘지 않은 환상인데.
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아, 육백 쪽은 좀 그렇고. 아, 레지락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도대체.
나,
어?
어, 토네로스.
토네로스.
어허.
악시킹 안되고.
아, 안, 안 캐져, 이거. 안 캐져.
옆에서 캐시죠?
아, 뭐야.
오! 와, 점프샷을 그렇게 캘라 그랬다고?
아이, 제가 밀었어요.
이거 잘 한번 캐보세요. 아, 이쪽에서 캐면 되겠네. 여기서.
아!
아이, 뭐해? 여기서, 여기서 캐, 이렇게.
아!
뭐해?
밀려나가!
<laughs> 아니, 뭐하세요? 어? 아, 미안.
아, 이거, 아!
내가 천비야. 내가 캐버렸어. 내가 캔데 노고치 나왔다.
아. 아, 씨!
아, 죄송합니다. 아, 뭐하세요? 왜 자꾸 죽는 거야?
그럼 마샤도 제가 가져도 될까요?
마샤도? 아, 오케이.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저는 대인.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저는 대인배니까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잘 봐야 돼.
제발. 아, 까비.
따. 제발.
랜드로스가, 에? 아닙니다. 랜드로스 전설이니까 잡아줄만 하거든요? 아, 근데 아직 많이 남아서 전설은 많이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오, 테오키스.
테오키스.
어, 테오키스 이거 일단 줄이 얼마 없으니까 잡아줄게요.
오케이. 어, 나도 그럼 랜드로스 그냥 잡아버릴까? 오케이. 저 랜드로스 잡을게요.
어?
어! 야! <laughs> 두, 더블 제라오라 가나, 오늘?
제라오라! 갑니다.
아, 제라오라 두 마리. 코스모그. 아, 저는 버리고요.
어, 지가르데,
지가르데. 아, 저런 거 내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와!
그란돈, 아, 케르디오.
음, 못 잡아. 케, 케르디오?
어, 환상인데 케르디오.
어? 바, 바꿀래요, 저희?
저요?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어, 왜? 아이, 괜찮은데, 이거? 후파.
후파. 아, 환상인데.
바꿀래요?
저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이것도 안 바꿔요? 아, 이거 다 안 바꾼대.
어, 전수모?
전승호? 루기아?
루기아? 이거 왜 이래?
아, 자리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서로 바꿀까?
바꿔요?
여기가, 어, 바꿀래요? 여기가 전설이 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네, 바꿔요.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네.
아, 드래피온.
드래피온.
아, 뭐야!
오, 디아르가. <laughs>
괜히 바꿨어! 아, 진짜. 아, 안 나와, 또. 아니! 아!
어, 다크라이 잡아줍니다.
아, 아, 이거 큰일 났다. 다크라이 잡으려면은 뭔가 하나 나와야 되는데. 어, 루나라?
오, 루나라.
자, 루나라 잡아주도록 할게요, 저는. 여기서 뭔가 나와줘야 돼. 가이오가 같은 거 하나만 나와주면 좋은데. 자, 갑니다. 호익! 아, 안 나오고. 호익! 안 나오고. 호익! 아, 다 안 나왔어!
오이? 오이?
와, 뭐야. 어?
마사도?
아, 아, 아까 잡았죠?
쌍샤도, 아,
보만다. 아, 비리디온. 아, 이렇게 똑같은, 어, 프리저.
비리디온.
프리저? 오케이, 잡아줄게요.
오.
아, 아, 괜히 잡았나? 아, 괜히 잡은 것 같은데?
야!
아, 좀 많이 남았는데. 아, 솔가레오.
오!
오케이, 이건 잡는다. 이건 잡고 갑니다.
맘먹구리.
레시라무?
레시라무.
아, 근데 저 레시라무 한 마리면 좋게가지고. 아르세우스 환상!
아르세우스!
환, 환상의 절정이죠, 아르세우스.
잡아줍니다. 가나, 아르세우스!
아유, 잘 안 나오네. 더블 아르, 더블, 설마 더블 아르세우스는 아니지? 어? 나 하나 남았는데! 아!
과연, 어!
아. 저 일단 이거 마스터 하나 남은 건 버릴게요.
네.
어차피 다 썼기 때문에. 여기서 좋은 거 나와야 돼. 제발.
자, 저 문제 읽을게요. 핫!
네.
꽝! 아!
갑니다. 오, 하하하하.
오호호호.
어허허.
아, 이거 쉽지 않네요.
저는 땅제트 받을게요.
땅제트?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세팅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거.
렛츠기.
레츠그리.
자, 모든 세팅이 끝났습니다. 전설이 이길 것이냐, 환상이 이길 것이냐, 배틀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프리저 대 제라오라. 아, 이거 잠시만, 상성을 약간 좀 잘못 고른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laughs>
자, 리플렉터를 한번 써주고요. 아, 잠시만, 이거 진짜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저는 한 번에 자력기.
아, 리플렉터가 먼저 맞았어야 됐는데.
그렇죠. 오! 안 죽어.
자, 이러면은 랜드로스를 한번 꺼내줄게요.
까비.
오케이, 안 들어갔고 데미지.
아, 나 바로 안 써서. 아, 랜드로스.
제발 이거 진짜 이거 일격기 될라나?
저는
오케이, 빗나가고. 아, 둘 다 빗나가고.
아, 빗나가고.
자, 역린 한번 써줄게요.
아, 역린 쓴다고?
역린.
역린이 있어요? 마샤도 바꿔줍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왜 마샤도로 바뀌었지?
괜찮아요.
고스트 격투인데.
냉동 펀치!
아, 냉동 펀치가 있구나.
와! 와, 안 죽어?
오케이, 마샤도 죽을 뻔했다. 혼란 빠졌어. 심지어 마샤도 혼란.
오, 괜찮아요. 혼란. 괜찮아. 버틸 수 있어. <laughs> 나이스!
자, 스피드 제가 더 빠른. 어? 내가 어 내가 스피드 더 빨랐는데? 루나를 한번 꺼내줄게요.
오, 필살기를 꺼내셔도 돼요, 벌써?
제발. 그쵸? 스피드 내가 먼저 빨라라, 제발.
어, 저는 그러면 이거 갑니다.
내 설마 스피드 지겠어?
야습.
와, 이거, 아, 야습은 뭐, 오케이. 일단 마샤도는, 어, 뭐야?
허허, 한 번 더. 야습.
안돼! 오케이, 마샤도 잡았고 혼란 빠뜨렸죠.
아! 아이, 뭐야, 이 바보야! 아, 어쩔 수 없다, 이거. 테오키스 가라. 아!
테오키스. 자, 나이트 버스트 한번 써줄게요. 아, 뭐야? 왜? 아니, 왜 저게 스피드가 항상 더 빠른 거야?
자!
나 이해할 수가 없네.
<laughs> 루나라가 백보다 밑이라서 조금 느려요.
아, 자, 그럼 레쿠자로
레쿠자? 어, 뭐야, 색깔 왜 저래?
얼터폼입니다. 얼터폼. 레쿠자면 스피드 더 빠를만한데?
사이코키네시스!
어, 아프다. 오케이! 테오키스 컷.
오! 자, 제라오라.
아, 제라오라 이거는
나오자마자 저는 이거 한번 써줍니다.
저는 바꿔줄게요.
어?
솔가레오로. 오케이, 데미지 조금밖에 안 들어갈걸요?
와, 솔가레오 저 제일 어려워하는 포켓몬인데.
자, 여기서 뭘 쓸 거냐면은 이거 한번 써줘야겠다.
자, 어이?
오케이, 깨물어 부수기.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한 번 더 깨물어 부수기.
자, 그러면 저는 볼트 체인지.
아, 별로 안 아파요. 어, 뭐야, 갑자기 아르세우스가 나온다고?
예, 괜찮아요.
한 번 더.
자, 한 번에 보내줍니다.
뭐야, 개지의 힘 있어?
자, 땅제트.
아, 땅제트 이제 한번 썼으니까 못 쓰겠죠. 아, 필살기 레시라무 나옵니다.
오,
푸른 불꽃 한번 써줄까?
저는 한 번 더.
아, 환상이 더 센 것 같아.
아프죠?
무슨.
<laughs> 어? 오이, 뭐야?
오, 푸른 불꽃 나쁘지 않았다. 근데 이거 맞으면은 아프거든요.
자, 제가 먼저 때리기 위해서 신속 갑니다.
자, 그럴 줄 알고 한 버릴게요.
어?
버리고 가는 포켓몬.
어, 판단 괜찮아요? <laughs> 한 번 더 신속. 제가 더 빨리 때리죠.
아, 신속 근데 데미지 생각보다 안 아프죠?
어?
그럴 것 같아서 일부러 이렇게 해줬습니다.
뭐야?
아, 어, 뭐야?
쌍스레오스.
아, 맞다. 아르세우스 두 마리였지? 아, 말도 안 돼. 그거를 생각 안 했네.
미래의지! 저는 당신의 미래에 뭐 쓸 줄 알고 있습니다.
대지의 힘 한번 써주고요. 아, 조금 약하다.
네, 그거 쓸 줄 알았어요.
왜 그거 쓸 줄 알았죠? 기분이 좀 약, 기분이 좀 나쁜데?
코스믹 파워.
안 돼, 이거 맞으면 아파! 오케이. 어? 왜 빗나가지? 코스믹 파워? 아! 아!
<laughs>
아, 이제 알았다. 왜, 왜 빗나간지 이제 알았어. 아, 아.
어? 하, 남아 있었어요?
한 마리 남아있거든요.
아, 근데 공격이야. 공격기가 신속밖에 없어, 얘는.
아, 이거 맞으면 아픈데? 오케이, 잡아주고.
어?
아, 왜, 왜 내가 스피드 측에서 다 떨, 다 딸리는 거지?
뭐야? 자, 저는 쌍제라오라.
몇, 아, 뭐, 제라오라 이렇게 많이 나왔어. 아, 이거 졌다, 여러분들.
도발.
안 돼, 이러면 공격 스킬밖에 못 써요.
들어와. 어이.
안 봐줘! 제발 내가 선공으로!
Point change!
아!
Nice!
야, 나 분명 진짜 잘 싸웠거든? 근데 왜 스피드가 다 딸리지? 아, 말도 안 돼.
들어와.
능력치가, 아니, 스피드가 다 빨간 맛이야.
들어와.
완전 개구대기야. 아, 이건 뭐 환상한테 깔끔하게 졌네요. 솔직히 이거는 나의 실수가 하나도 없었거든?
네.
근데 진짜 이거는 그냥 개체값 차이로 졌다. 이거는 젖잘쌀.
상성도 그래.
환상이 이겼습니다. 이거 뭐 근데 개체값이 조금만 더 좋았으면은 몰랐을 것 같긴 한데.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눌러주신 대로 받겠습니다.
맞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
드래곤 세 마리, 드래곤 세 마리, 아 드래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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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마리, 드래곤 세 마리, 드래곤 세 마리, 아 드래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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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마리.